아, 사장님, 그게 조금 덜 들어온 것 같은데 금액이 좀 비더라고요. 에? 원래 주셔야 되는 거잖아요. 내 돈이잖아요. 내가 사장님 대신에 2년 동안 낸 거잖아요. 안녕하세요, 덕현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이사를 계획 중이신 분이 있으실까요? 이사 갈 때 당연히 돌려받아야 되는데 보증금 말고 집주인한테 받을 수 있는 돈이 또 있습니다. 오늘은 아는 사람만 계속 받아간다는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Let's go! 매달 내는 관리비 납부서를 보면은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는 항목이 있어요. 이 장기수선 충당금이 뭐냐면 배관이나 승강기 같은 아파트 주요 시설을 수리하거나 교체할 때 쓰는 비용인데, 아파트 노후화를 막는 공사에 쓸 수 있도록 집 소유주들한테 걷어가지고 적립을 해두는 금액인 거예요. 쉽게 말해서 건물 수리를 할 때 미리 걷어서 이 모아뒀던 돈으로 수리를 하는 거죠. 근데 이게 엄밀히 따지면 세입자가 내는 돈이 아니라는 거란 말이에요. 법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공동주택관리법 제30조를 보면 공동주택의 주요 시설의 교체 및 보수에 필요한 장기수선 충당금을 해당 주택의 소유자로부터 징수하여 적립하여야 한다. 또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31조 7항에는 공동주택의 소유자는 장기수선 충당금을 사용자가 대신하여 납부한 경우에는 그 금액을 반환하여야 한다 라는 항목이 있어요. 원래 집주인이 내는 돈이지만 관리비 항목에 이 장기수선 충당금의 항목만 빼고 나머지 관리비만 납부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세입자가 내고 있는 거죠. 내가 내긴 내는데 계약이 끝나고 다른 집으로 이사 갈 때는 그동안 내가 냈던 장기수선 충당금을 전부 현금으로 집주인한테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이 금액이 1제곱미터당 평균 143원이라고 정해져 있는데요. 만약에 20평에 거주한다고 하면은 약 66.11제곱미터예요. 66.11 곱하기 143원을 하면은 9,450원 정도가 나옵니다. 2년 동안 거주하면 22만 6,872원이고요. 4년 동안 거주하면 45만 3,744원이 나와요. 더 큰 평수에 더 오랫동안 거주한 경우라고 하면 100만 원이 넘을 수도 있는 거죠. 만약에 집주인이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거나 못 준다고 하면은 어떡하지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. 이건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법으로 정해진 거기 때문에 당연히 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. 소송을 해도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거죠. 실제로 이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인해서 집주인이랑 세입자 간의 소송이 있었는데요. 판결이 세입자에게 장기수선 충당금의 전액과 소송비까지 돌려주려는 판례가 있었다고 합니다. 장기수선 충당금을 받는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. 세입자로 살다가 내가 이사를 갈 때 이 관리사무소에 가가지고 장기수선 충당금 납부 확인서를 달라고 하세요. 그 납부 확인서를 집주인한테 주고 환급해달라고 하면 끝입니다. 근데 집주인 얼굴 보고 말하기 좀 불편한 경우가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집 계약할 때 공인중개사분께 말씀을 드리면 이 중개인분이 집주인한테 요청을 해서 보증금이랑 같이 받아주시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사가는 날에만 받을 수 있는 걸까요? 언제까지 요청을 해야 돈을 돌려받을 수가 있을까요? 무려 10년 전에 계약까지 집주인한테 청구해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와우. 예전에 살았던 집에 장기수선 충당금을 못 받았는데 아직 10년이 지나지 않았다고 하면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.
그런데 장기수선 충당금을 받지 못하는 케이스도 있어요. 바로 집을 계약할 때 집주인이 계약서 특이사항에다가 장기수선 충당금은 세입자가 낸다 라는 항목을 적어놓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렇게 특이사항에 명시되어 있는 경우에는 못 받습니다. 이거를 반대로 이용해서 내가 특이사항에 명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이사 시 장기수선 충당금은 잔금일에 집주인이 돌려준다 라는 문구를 적어놓으면 아주 마음 편하게 이사 준비를 할 수 있겠죠?
근데 그러면 주인은 나한테 내라고 하고 나는 저걸 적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?
싸워야 되나? 둘 다 안 쓰면 되겠다. 어차피 그럼 내가 받잖아. 이사를 한번 하게 되면 이것저것 준비할 것도 너무 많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많아서 아주 심신이 피곤해지는데 한 푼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관리비 항목에 장기수선 충당금이 있다면 이건 꼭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잊지 말고 환급받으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의 내용도 아래에 링크를 누르시면 쫙 정리된 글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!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이상 덕현이었습니다. 안녕!